안녕하세요. 김감도입니다. 무료 감도교정 신청 방법은 좋아요와 구독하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신 일정에 제가 맞춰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도교정 해드리는 김감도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저감도가 아닌 중감도나 고감도 유저분들이 감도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저감도와 다르게 중고감도 유저분들은 수직 감도를 잡기가 굉장히 애매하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저감도 유저들 같은 경우에 이 표적에 앵글 손잡이를 끼고 쏘면서 뭔가 걸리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낮추거나 아니면 조금씩 올려서 그에 내 손을 적응하면 되는데, 감도가 높으신 분들은 조금만 내려도 하탄이 나고 그렇다고 힘을 조금만 풀면 상탄이 나는 그 애매한 선에서 반동 제어를 하다 보니까 수직 감도를 맞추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중감도 분들 수직 감도 맞추는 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상탄과 하탄이 나지 않는 가장 기복이 적은 그 지점을 찾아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중감도 같은 경우는 완전 고감도 분들은 그냥 손가락을 오므리면서 그리고 손목을 말면서 수직 반동을 잡는다고 하면, 중감도 분들은 팔을 되게 애매하게 내리게 됩니다. 근데 감도가 일단 저감도보단 높기 때문에 좌우 감도가 높다 보니까 조금만 틀려도 에임이 확확 튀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어할 수 있는 그 구간이 어느 정도인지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 검은 원 안에 총을 쏘면서 이제 내가 가장 기복이 적은 그 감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0.02씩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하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일단 보통 중고감도 유저들은 수직 감도가 1 아래로는 잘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본인한테 맞는 수직 감도를 한번 찾아봐 주시, 이 차량 사격 연습장으로 오실 건데, 이 차량 사격 연습장 가운데 오두막 정 가운데에 앉으셔서 중고감도 분들은 당연히 이 다시아 앞바퀴를 여유롭게 따라갈 수 있는 감도를 쓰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좌우 감도를 맞춰야 되냐면, 교전 중에 순간적으로 힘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서칭을 하는 데 있어서 팍팍 튀어서 over searching이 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내가 굉장히 여유롭게 따라가지는, 앞으로 벗어나지도 그리고 뒤로 뒤처지지도 않는 그 좌우 감도를 찾아주시는 게 제일 저는 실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앞바퀴를 쏘면서 따라갈 건데, 지금 보시면 저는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더라도 이 바퀴 안에서 놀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나한테 편한 감도를 찾아주시면 되고, 이 좌우 감도를 찾았으면 다시 한번 수직 감도를 찾아주세요. 같은 방식으로 보정기에 앵글 손잡이를 끼고 하시면 되는데, 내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조금 더 하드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파츠를 다 빼셔도 좋고 15m로 설정하셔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